공포의 야간 경비. 2탄. 근데 어떻게, 게임이 원하고 바뀐 게 없냐? 해상도도 고대로 저해상도에, 뭐, 화질 개선도 없고, 그냥 원, 원 1탄하고 똑같은 거 같아요. 바뀐 게 하나도 없고. 자. 뉴게임으로. 컨티뉴를 해도 그냥 나이트 첫 번째 밤부터네요. 아 시작했는데 아링아 고마워. 아링아 오늘도 니네 꿈을 꾸면서 내가 잘게 고맙다. 왜냐면 이거는 이제 녹화를 하기 때문에 소리를 지르면 애들이 좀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이 좀 그럴 수 있어서. 뉴게임 어 피해복수 님 고맙습니다 12시 첫번째 밤 근데 이게 별다른 튜토리얼이 없기 때문에 원을 안해보신 분들은 이걸 어떻게 해야될지를 몰라요 어? 이게 바뀌었구나 정문이네 이제 uh, 다비아트님 고맙습니다 uh, hello, uh, 바뀌어서 바뀌었어 바뀌었어 카메라가 좀더많아졌고요이건거 uh, 뭐야? I 이건 뭐죠? 뭐가 생겼어 이건 뭐지? <S> 어... <S> 구멍이 3개 아 이제 구멍이 3개네 어... 그리고 이제 그문 배터리가 아니라 플래시라이트 저불 배터리로 바뀌었네요 그걸 바뀌었어요. 사프리 필수라고? 사프리, 무슨 사프리, 뭘 사프리, 사프리가 뭔 말이야. 사일런트 플레이가 사프리인데? 어. 전력 문제가 아니라고? 아, 사운드 플레이? 오르골이 뭔데, 오르골이? Even to get into his 이거? 이게 오르골이야? So 이거 위장인가봐아인형으로위장을해가지고오르골 아, 위장을 so 이게 뭐 지? 뮤직 박스 라고 있 는데, 아, 이게 애들을꼬 시는 건가 봐. 저걸로 소리 를내 가지고 애들 한테 억울 없구는뭐 그런 건가 본데요. 근데 아직 애들이 뭐나오진 않아서 요 많이 바뀌었네 이걸 누르고 있어야지 이렇게 게이지가 다시 차네요? 어, 이걸 이렇게 해놔야 되나봐. 정면은 내가 이렇게 정면은 내가 이걸로 봐야 되고 플래시로 이제 2시 이거 키보드 단축키가 없어가지고 아 이제 슬슬 a 작인데 e l l 선풍기는 안나 a 나아 선풍기 l me. You c a 이새끼 움직인다 기타든 새끼 기타든 토끼 내가 여기 있는거죠 이유. 카메라 11번 이걸 다시 채워줘야 된다 이거지 한 명이 지금 없어졌죠 여기 카메라 9번에 여기까지 왔어 얘 예, 토끼 폭행이 그니까 2번이니까 정면으로 올 수도 있고 6번 카메라로 올 수도 있어요, 얘가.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쓰고 있어야 되나? 비추고 있어야 되나? 불을 비춰야지 안 들어오나? 빨리 이거 이거 어 이거 빨리 해야 돼 빨리 네 시야 이제 갔다 가가가가 가란 말이야 가란 말이야 이 자식아 가란 말이야 가라 가라 가란 말이야! 가란 말이야! 가! 왜안 가, 얘! 어. 왜안 가지? 어. 빨리 가, 빨리 가. 어, 어 저거 경고 떴는데? 빨리 해야되는데 에헤헤헤헤헤헤헤 가라 가란 말이야 그래서 갔어 다시 11번 빨리 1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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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뮤직 이 뮤직 소리로 어그로를 끌어야 됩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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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탱이 새끼 빨리 가 나 적응력 빠르죠. 음. 5시 이제 1 시간만 버티면 첫 번째 밤 끝이야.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어 끌어주고. 어? 어떻게 하지 왜안 가지 얘? 어얘안 가지 왜? 음악은 틀어놨어요. 아, 지금 옆에서 소리 나는데? 한풍구에 소리 나는데? 아, 얜또 누구야? 아, 됐다. 첫 번째는 그래도, 첫 번째는 원래 첫 번째 나, 밤은 쉬워요. 음. 저거 앞에서 오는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 문이 닫히는 것도 아니고. 어. 앞에서 노는 애가 문제인데, 둘째 날이죠. 전화는 계속 와 시끄러 저 전화 소리가 얼마나 짜증나는데, 여기 이상한 두 마리가 보이죠. 7번, 4번, 9번에 세 마리가 있는데, 여기에 12번 갔다가, 다시 10번 갔다가 9번 가면 한 마리가 없어졌을 거야 어 아직 있다 1번 3번 4번 에스테라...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12번 빨리빨리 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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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7번 8번 이제 9번가서 보면 아직 3마리 10번 9번도 아직 3마리 빨리빨리 빨리 올려줘 12번 7번 8번 9번에 아직 3마리 1탄에서는 그 늑대가 진짜 짜증났었는데 탁탁탁탁탁탁 뛰어오르네 문 빨리 안 닫으면 개하고 페인트 쓰는 애가 있었는데 일칸에서는 어? 한 마리 없어졌어요? 이거 어디 갔지? 빨리빨리 그거 돌려주고 어. 맞다 4번에 있네요 4번 카메라니까 2번 카메라 아직 4번에 있고 나 지금 플래시를 너무 많이 쓴것같아 어? 카메라 이거 고장냈어 아, 지금 환풍구에 있습니다 예 네, 환풍구에 왔죠 여기 환풍구에 왔어요 너가야 타이밍 보소 아 기가 막힌 타이밍 로아. 나 1탄 그래도 다 클리어 한 사람이야. 다시 환풍구에 하나. 로아. 쟤도 그냥 가면 쓰면 되나? 얘도? 빨리 이거 돌려주고. 어, 늑대 있네. 아, 늑대 있구나. 이번 작도 늑대가 나오네. 어, 하나 왔다. 하나 왔고 11번. 다시 돌려주고 이게 손이 굉장히 빨라져야 되죠. 이게 후반부로 갈수록. 1번 2번 4번 토끼 또 왔어 이새끼 7번 다시 뮤직박스 돌려주고 늑대 안가 왜 빨리 가 이거 너무 이거 쉬운데 얘 누구야 얘도 토끼인가? 얘도 토끼 같은데 이 예, 풍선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이러기 전 그냥 가요? <laughs> 망한 거라고? <laughs> 안 간다고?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아얘 이거 안돼 아이 제길 저 풍선이 오면은 저거 플래시를 못 쓰네. 아, 어 풍선이 오면 저 플래시가 따닥 따닥 하면서 클릭이 안 돼. 에이. 이턴 진짜 어렵게 해놨네 꼬맹이가... 꼬맹이는 지금 계속 왼쪽에서밖에 안 왔는데 요게... 여기서 보일 때 써야 되는 건지 아니면 여기서 보일 때 쓰는 건 의미가 없어요 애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페이크 시간을 너무 많이 둬요 그러다가 정면에 있는 애한테 당하고 오른쪽에 토끼나 이런 거 오면 위험해지니까 모자, 이거는 내가 인형처럼 보이게 위장하는 거예요. 애들이 왔을 때. 근데 이게 속는 애들이 있고, 안 속는 애들이 있어요. 정면에서 오는 애들은 안 속는 것 같고, 이 사이드에서 오는 애들만, 구멍이 세 개니까, 사이드에서 오는 애들만 속는 것 같은데. 일단 어... 돌려놓고 그냥 자주 봐야지 뭐. 그 방법밖에 없어. 여기 불 켜서 꼬마애가 보이면 무조건 쓰고 여기를 자주 확인하는 것밖에 없어. 여기서 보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이제 또 움직일 시간 됐는데? 하나 움직였죠? 아, 꼬마도 움직였네? 아, 이번 판안 좋아. 이번판 안좋아 토끼 왔고 하이 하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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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왔어 아직 환풍구 소리는 안나니까 사운드 플레이 정면, 정면. 왔어. 이거 해주고, 한번 이거 돌려주면 된다 이거지. 그럼 간다 이거지. 돌려주고. 제왜 이렇게 안 가냐. 아, 귀염이 움직였고 토끼 4번, 7번, 4번 왔고 고맹이 총 공격에 지금 총 공격 꼬맹이 하긴 꼬맹이 왜안와아이 자식아 아이씨 아 고맹이 새끼, 아, 어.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고맹이 가, 가. 아, 안 가. <laughs> 왔어! 간거야 안간거야 아이씨 간거야 안간거야 앞에 빨리 비춰야 되는데? 가.. 간거야 좋아 3시 3시 다시 4번 하이! 하이 왔어, 하이. s 리 돌려주고, o y 돌려주고. s 제 r 하체가, 튼 튼튼해. 저 m sorry to you. I'm 에 있는 학교를 다녔나봐. 여학교. 1번. 우리나라에 o u I'm s o r r 번 5번. 5번. u I'm 이거 돌려주고, 아직 있죠. 아 손가락에 땀나기 시작했어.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귀요미 늑대 왔고, 왔어. 자, 이번 둘째 날잘 되고 있어요. 지금 뭐야? 와, 토끼까지 두 명이 동시에 왔어 야 이거 크로스어택 장난 아니네 진짜 아... 어, 동시에 막 계속 와 정신... 정신 없게 둘째 날이 이 정도란 말인가 아... 방에 소리 나는데? <laughs> 아! 아이씨, 진짜. <웃음> <웃음> 다 깼는데. <laughs> 아. 아. 다 깼는데. 아. 여기. 근데 이제 깰것 같다 하도 많이 죽어갔더니 깰것 같다 탈만 쓰고 있어서 죽어 꼭 이런 놈들이 있다 1탄 할 때도 아니 병신아 그냥 문 닫고 있으라고 병신아 이런 새끼들이 있질 않나? 이제 이타노니까는 문이 안 닫히니까 탈만 쓰고 있으라 그러네? 게임에, 게임에 그 기억도 이해를 못하는 애들이 와가지고. 어? 아, 그럴 거면 게임을 왜 만들어? 탈만 쓰고 있으면 그냥 이러고 있으면 될 거를 게임을 왜 만들어? 생각을 해봐. 얘가 있으면. 일번에 움직였네, 한 마리. 정면. 킬알림 팬가입 고맙습니다. 진짜 고마운 일 고맙습니다. 몇 번을 비춰줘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이거 정면을 한세번 비춰주면 되는 건지 정면에서 소리 나는데 안가안가 안 토끼가 갔다. 이쪽 소리에 억울로 끌려서 간것 같아요. 귀요미왔네 어느 쪽이지? 이쪽 토끼. 소리 돌려주고 정면 확인하고. 왼쪽 확인하고. 안 돼! 아, 이게 늑대가 오면은 안 비치네, 잠깐. 안 비쳐. 빨리빨리빨리 빨리, 빨리. 또 왔어! 와아 그냥 간것 같아요 곰탱이 같고 곰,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빨리 가가 <laughs> 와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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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 하면 그냥 간것 같아 저게 앞으로 나올 때가 있고 페이크로 안갈 때가 있네요 또 그냥 갔어요. 와, 환풍구 소리 장난 아니네. 아, 씨. 아, 이 새끼들이. 와, 진짜 이틀째 밤이 이 정도라니. 대박이네, 진짜. 아 거의 뭐 5일 밤 정도인데, 이 정도 일타네또 왔어, 또 왔어. 이제 완전 좀 적응을 한것 같긴 한데, 어, 적응, 적응, 5시, 1시간만 버티면 된다. 1시간만, 1시간만, 조금만 더. 배터리 두 개밖에 안 썼어요. 굉장히 절약한 플레이를 마지막에 막 써. 보이면 나가면 되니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제발 이틀, 이틀째 밤보 깨져. 별거 아니야. 이틀째 밤은 원래. 빨리 이 정도 반만 채워 한칸 헬로 헬로 꼬맹이 왔다 아왜 이렇게 시간 아 됐다 아. 이째번끝 뭐야 이거? 어? 3일째 밤일 바로 시작 안 하고 뭐어 쩔은 얘기야. 이쯤이 아...